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숨죽인 무대 위에 선 세 사람이었습니다. 더트롯쇼 박지현은 우리는 된다니까로 세 번째 연속 1위에 성공하며 트로트의 문화를 새로 썼습니다. 박지현은 이번에도 1위를 차지하며 개인 통상 네 번째 명예의 전당 입성이라는 새로운 기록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박지현의 도전 앞에는 안성훈과 박서진이 나란히 맞섰습니다. 안성훈은 신곡 사랑해요를 앞세워 진한 감성과 힘을 실었습니다. 반면 박서진은 꿀팁으로 이미 뜨거운 팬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8359점으로 1위를 차지했으며 안성훈이 2위에 올랐고 박서진이 6064점으로 3위에 올랐습니다. 박서진의 음원 점수와 소셜미디어 점수는 두 사람에 비해 월등히 높은 2배 이상의 점수 3873점을 받으면서도 사전투표 점수와 실시간 투표가 저조해서 3위로 밀려났습니다. 더트롯쇼에서 1위를 하기 위해서는 생방송 1주 전 4일 간 투표를 하고 생방송 실시간 투표에 많은 투표가 되어야 하는데 이날 박서진 가수는 실시간 점수는 39점이었습니다. 이날 점수를 보면 음원 점수와 소셜미디어 점수가 박서진 3873점, 박지현이 1742점, 안성훈이 1387점, 방송 점수와 사전투표 점수는 안성훈이 5250점, 박지현이 4617점, 박서진이 2152점, 실시간 투표 점수는 박지현이 2000점, 안성훈이 239점, 박서진이 39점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박서진 가수에게 사전투표와 실시간 투표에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